날씨가 맑은 날은 아닌데 꼭대기가 좀 잘 보이네요. 저기가 천백삼십사 미터랍니다. 어, 지금 십 일째 밭을 고르고 있는데 밭, 밭에 이게 상당히 돌이 많죠. 돌이 많습니다. 돌이 많, 많죠. 이걸, 어, 재작년에 사가지고 겨울에 사가지고, 어, 그 땅을 이게 묵혀 있었는데 땅을 보니까 너무 딱딱해요. 그래가지고, 어, 그리고 이제 위에서 이게 계단식이죠. 계단식. 저 높이가 이 미터가 넘습니다. 저 뚝이 이 미터가 넘는데 계단식이다 보니까 저 산에서 배인 물이 막 납니다. 지금 계속 그 요 뒤에 물이 막 나죠. 이렇게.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밭에 그 물이 많이 끼면 뿌리가 썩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밭을 사가지고 어, 포크레인을 불렀죠. 어, 그래가지고, 어, 한 일 미터 정도 포크레인 채바가지로 다 이렇게 돌을 쳐, 쳐냈어요. 그리고 잔잔한 돌은 다, 돌은 다 골라내고, 그래가지고 이제 거름을 치고요. 일 년을 묵혔어요. 왜냐하면 생땅이기 때문에 양분이 없잖아요. 밭을 뒤집었으니까. 근데 처음에 그, 어, 사가지고 뭐 트랙터로 로타리를 치고 그 다음 심으면 땅이 밑이 딱딱하기 때문에 그게 잘, 잘 안 자라요. 그래서 이제 할 때 해야 되기 때문에 포크레인 그 사 일 정도 일을 했네요. 사 일. 사 일 정도 일하고 돌 골라내고 포크레인으로 큰 돌은 다 쳐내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돌은 다 주워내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거름을 치고 로타리를 치고 일 년을 묵히고 일 년을 묵혀놨다가 이제 올해 이 작물을 심죠. 그러면 이제 여기에 고추를 심을 텐데요. 어, 새 땅이기 때문에, 어, 그리고 공을 많이 들였죠, 땅에. 그 새 땅이기 때문에 이제 고추가 잘 자랄 거예요. 어, 기대가 됩니다. 새 땅에는 병도 잘 안 옵니다. 왜냐하면은 그 고추면은 탄저균이 땅에 이제 남아 있을 거 아니겠어요? 만약에 작년에 했다 하면. 그러면 올해 반드시 탄저균이 오는 거죠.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, 고추를 여기 심으면 안 되고 다른 데 심어야 됩니다.
탄저병 그 이 동그랗게 새카맣게 고추가 타 들어가는 거 있죠. 그걸 탄저병이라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래 갖고 이제 돌을 이렇게 모았습니다. 계속 모아 가지고 이제 이걸 드러내는데 이제 또 머리 아픕니다. 이 길죠. 한 이게 이백오십 평쯤 됩니다. 뒤에서 물이 내려오는데, 뒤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이 물이 빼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밭이 이렇게 있고 골이 있고 이제 뚝이 뚝, 뚝을 만들고 뒤에 물꼬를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여기가 질벅질벅하죠, 이렇게. 그래 물꼬를 쭉 만들어 가지고 여기 집수정이 있죠. 집수정. 집수정에서 이제 밭을 깊이 파가지고 그 포크레인 왔을 때 깊이 파가지고 저 밑으로 관을 묻었죠. 빠지게. 이거를 이 밭에 세 개를 묻었어요. 세 개. 저기하고 저기하고 중간 저, 저 끝하고 중간 사이하고 끝하고. 그러니까 이게 비용이 얼마인지 모르겠네. 어, 포크레인비하고 한 포크레인 사일하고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네요. 한 이백오십 평에 이백오십만 원쯤 들었으니까 평당 만 원치네, 그죠? 만 원. 어, 그런, 그렇게 하더라도, 어, 농사 지을 때 농, 작물이 잘 안 되는 것보다 백 번 낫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뭐 또 땅을 뒤집으면 밑에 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작년에 골라냈는데도 이렇게 지금 여기 돌이 많죠. 이렇게 모아놨다 이 말이죠. 근데 이제 이게 작년에 안 보일 정도로 골라냈는데도 트랙터로 뒤집으니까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죠 또. 그러니까 내년에도 또 해야 되는 거죠. 계속 나올 겁니다. 한 오 년 십 년 해도 안 나, 계속 나올 거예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다 골라내야 됩니다. 이게, 이게 돌 있으면 뭐 작물이 안 될 테니까요. 어, 그래서 요렇게.